<clears throat> 어. 뭐야? 왜 영어냐? <laughs> 나 영어 잘 못하는데. 아, 게임 다시 시작해야 돼? 귀찮은데. 그냥 하지 마. 이미 먼저 써야 쓰지 않을까요? 시범을 보여주세요.
스킨 주세요. 왜 쏘고 싶? 그래갖고 졌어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쪼개지 마.
아, 죽일 수 있었는데. 메인 제트.
발가락이 안 보여갖고 졌습니다. 제가 발을 좋아하거든요. 네, 발이 안 보이잖아요. 제가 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
발을 좋아한다고요?
예.
<clears throat> 오랜만이다, 준민이라.
오랜만입니다.
뭐 영상 올린 거 있나? 어, 이거 보면 어려운 스킨
그 길을 건너지 마! 안 돼!
이거 보면
그 길을, 그 길을 건너지 말아주시오. 형님.
레이시 머리 <laughs> 삐글까마까지. 헤드라인 좀만 열심히 하면 좋을 듯. 준민민아.
어어어 형, 어 형.
레이즈 머리에 삐글하면 어떡하니?
<laughs> 형, 아!
준민민아.
어어.
헤드라인 좀만 잘 잡으면은 될 듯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 씨발 삑사리.
오메님 저 본 적 있죠?
당연하죠. 아, 저 좆사, 아, 저 좆사기 제 씨발 나이 좆사라 병신들아.
왜 이렇게 화났어?
저 좆사기 제 나쁜 좆다리 씨발.
아 근데 <laughs> 오메님 댓글 보니까 악명이 자자하던데.
네. 아니 씨발 내가 못하고.
아, 저 알았어요. <laughs> 알았어요.
Last round in the half.
Anyone dehydrated? Need a quick rinse? Just checking.
난, 난 제트님이 더 좋아 보이는데?
제트님 내 거 안 좋아 보여?
불멸이야, 불멸.
님아.
예?
뭐요? 바꾸자고요.
네, 아, 아니 똑같은 건데 뭐 바꿔요.
아, 똑같은 거네.
<laughs>
아우, 참. 괜히 기회네.
형님 자꾸 쏘시지 마세요.
저는 이 팀의 응원단장. 저는 이 팀의 응원단장은, 아이, 씨발. 와, 폼 미쳤노.
오케이.
Switching sides.
아,
아, <laughs> 어, 저 정도면 방음 부스 있어야겠는데.
당연하죠.
어, 있어요?
와, 조졌다, 말이야.
Last player standing.
에헤이, 조졌네, 이거.
오, 나이스!
One enemy remaining.
어? 아, 아, 어, 뚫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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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뚫려.
오, <laughs> 어, 잠깐만.
맞다!
아니, <laughs> 저기, 저기, 여기서. 문신인 척.
옛날에 카톡 외워놨었는데 다 까먹었다.
음. 문신인 척.
왜 이렇게 혼자 카톡하는 거 못 아!
One enemy remaining.
주고.
나이스.
분신연계 진가.
Last.